잘 피해.
어? 이거 못 깼다 이거.
죽었다. 야, Q 좀 맞춰라, 목도.
안 맞았어?
야, 안 맞았어.
맞은 줄 알았는데?
Q 안 맞았으니까 목도. 걔가 겜매가 죽었지. 아니, 겜매를 알리가 죽었지.
맞았을 텐데? 안 맞았나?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맞아?
어, 왜 갑자기 공중에 뜨지?
아우 무서워.
아, 내 거.
까비.
문도 궁 있다. 지금이야! 안 들어오나? 아, 열나 아파.
오, 문도 아파.
싸우면 이기냐?
아, 그럼요.
사미라가 이길 수 있으면 오케이.
아, 무조건 이겨. 형, 걸면 무조건 이기죠.
무서워.
이제 깨매도 어느 정도 딜도 나오고, 이제는.
무서워.
응, 이 정도.
오, 오. 좋았어. 아!
야, 너무, <laughs> 너무
많이 썼어야 되는데.
늦었어, 늦었어.
느린 거 아니야?
맞을 줄 몰라가지고. 아! 아, 설치도 못했네.
나이스!
야, 목도!
쩔었다. <laughs>
기가 막히고,
목도!
야, 이거 그림 아니냐, 그림? 아니, 솔직히 그림이다, 이거.
목도! 아, 목도.
깨매 궁이 대박이었어.
야,
나 점멸 뺐어.
야, 그림.
아, 깨매 멋있었다.
아, 목도, 씨. <laughs>
솔직히 목도는 따라온다 생각했는데,
왜 내 탓이야?
아니야, 니 탓은 아니고.
<laughs> 아니 형님.
아쉽다, 아쉽다, 인정.
형님 지금 Q 써서 저거 드신 거 실합니까 지금?
어? 아니, <laughs> 아니, 나 먹어야 돼. 진짜.
빨리 빼, 아니, 야, 들어가, 목도.
자,
문도가 압박해줘.
어? 나 먹어도 될까?
네.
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나 피해볼 수 있어.
던진다. 던진다. 아이씨. 2초.
오, 맞는 줄 알았네.
좆됐다, 좆됐다!
아이고, 실수했다.
좋았어.
<clears throat> 잘 맞추네.
어.
이거 목도한테 형님이 궁만 들어갔어도 이거 잡는 각이었는데 까비.
네, 들어왔을 때 목도가 궁만 맞으면 돼.
나 콩 없었어.
어, 형님 그때 궁 생겼을 때예요.
딱, 아, 그니까 내가 그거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딱 2초에 죽었어, 내가.
아우, 아파. 어, 좋았어.
어? 저렇게 녹는다고?
어, 쉴드 좀 써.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거긴 죽었겠다. 어, 안 죽네.
인도 크면 우리가 이기겠지?
그럼, 그럼.
그럼, 그럼. 어우.
아, 실수했어.
어우.
어, 형님 혼자서 안 되는데? 큰일 났다. 또 형님 패시브 발동했다.
어, 안 돼.
아, 좋아.
<laughs> 아, 저거 잡을 줄 알았는데, 저거는.
형님 패시브 발동했다.
형님이 궁을.
아, 나 이거 스킬을 잘못 찍었다. W를 찍었네. E를 찍어야 되는데.
깨, 깨, 깨. 오, 빠졌다.
과연 궁을 쓸 수 있을 것인가? 어, 나이스!
아우.
다 잡는구나.
아, 그럼 다 잡지.
아하, 궁. 어쩔 수 없어.
얘 내가 다 피를 빼놔서 저렇게 된 건데.
까비, 까비.
네.
이게 바로 딸 수 있다는 자신감.
좋았어. 신동이 잘했다.
아, 이거 두 번째 타워는 밀리면 안 되는데?
나 이거 나와서 이제 필멸자 나와서 알리도 금방 녹일 수 있음.
어우, 깨진다. 저기 안 밀려야 돼. 날라다닌다.
어, 이거 간다.
누가 맞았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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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형님 탱이 아니네요?
어. 얘 너 죽은 거 같아.
어우, 살았다.
들어가, 목도, 알리 들어가.
아이고, 이런.
나 쉴드 좀.
이미 형님 들어가 있는 상태.
어? 형님!
야, 궁각.
와, 딜이었어?
어? 어. <laughs> 몰라.
그래서 우리가 희망을 갖고 하고 있잖아.
어, 소름.
그래.
왜 이렇게 녹나 했더니.
당연하지. 내가 그냥 노틸하겠어? <laughs>
와, 저는 보험이었던 거죠?
조냐.
그래, 나 조냐 보고 좀 놀랬어.
어. <laughs>
와, 조냐 보고 놀랬어.
어, 망각의 그.
와.
깨묘.
아하.
어, 뭐야, 뭐야. 아, 씨발.
어. 어.
아, 나 스킬 잘못 찍었어.
쌌다.
아.
어, 내가 먹어줬다. 아이씨.
잘했어, 잘했어.
까먹이다가. 아니다.
아, 빨리 끝내야겠다. 이거 오래 끌면 우리가 지겠다.
아, 스킬 잘못 찍어가지고. 어? 어, 그게 씹힌다고? 야, 죽었다, 너.
아, 좋아, 좋아.
어우.
됐다, 됐다. 이겼어.
궁을 언제 쓸 수 있는 거야?
이거 스킬을 맞춘 다음에 스킬을
S가 떠야 되던데?
응.
맞춰서 랭크를 하나하나씩 쌓아야 돼요. 그래서 S 랭크가 뜨면 그때 쓸 수 있어. 스킬 못 맞추면 근데 못 써.
어.
어, 들어간다고?
마크해, 문도.
야, 야, 억제기 물어, 억제기 그냥.
아니야, 마크해, 마크만 해. 오, 좋됐어.
또 들어가. 형 이게 탱이 아니라니까요.
좋됐어.
어. 어. 아!
아.
잡았지.
아!
잡을 것 같은데? 좋됐다.
왜 왔어, 너?
아우, 아우.
아, 오, 문도가 맞았어.
아, 야!
문도, 문도.
나쁜 자식아!
아하.
결국 문도가.
아.
문도.
사미라 보여줘!
킹도, 킹도.
문도 비벼줘. 문도 비벼줘.
사미라 보여줘! 궁 썼어?
어, 좋아. 문도, 문도.
아, 이거 좋됐다.
비전!
야, 이거 궁 안 돼.
아, 끝났다. 피 차는 것 봐. 피가 다 차네, 한 번에.
그러니까.
빨리 뺄 수 있냐?
문도, 문도.
아, 안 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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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아.
저,
어이씨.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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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까비.
어, 걔 뒤질 뻔했다, 진짜.
저 궁 없으니까 지금 잡으면 돼.
궁이 또 도네?
아, 저 궁 아까 돈 거 찬 거예요. 아, 3이라?
아, 방금 궁 써서 잡은 게 아니었어? 어, 어.
누구?
3이라 S랭크만 띄우면 궁
걔는, 사미라.
3이랑 S랭크면 무조건 쓸 수 있어요.
쓸 수 있어요, 그냥.
쿨이 없어.
어, 어.
오, 그래?
어.
그렇구먼. 사기네.
사기예요.
억제기 지킬 수 있을까? 억제기 지킬 수 있을까?
아, 기다려.
어우씨, 무서워.
억제기 지켜.
야, 이거 못 미냐?
거리 유지하고 거리 유지하고 거리 유지하고.
자, 붙어, 붙어. 우리 이길 것 같아.
어, 야, 야. 어휴.
우리 공 조심.
노플.
어, 야야야, 아이고.
됐어, 됐어, 됐어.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조합이 안 좋은 게 거리가 너무 벌어져. 그래서 겜매가 저걸 하면 안 됐었는데 한타가 뭔가 우리 원하는 대로 안 돼.
죽었는데? 끊겼다. 저 잡을 것 같은데, 궁 쓰면. QW 궁!
가자, 가자.
이거는 집 가라. 집 가라고 얘기했다.
오로 맞았어.
오! 아유.
살려줘, 목도.
지금 가고 있어.
잡았어.
아하, 이걸 이즈가 나를 보네 이걸. 아.
형님.
아이고, 망했네.
아따. 아따.
형님.
올라탄다.
아이고, 세릴라가 왔네요.
아!
아이고, 죽었네.
이거.
좋다. 문도가 잡는다.
오! 오! 문도야.
문도.
나는 간만 볼게.
네가 딜해줘야 돼.
응, 간만 봐. 멀리서 멀리서 구경만 해.
간만 볼게. 간만 볼게. 아.
나이스.
아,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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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에이, 못 끝내. 우리 오리아나
우리 9초야.
우리
우리 궁
우리
괜찮아.
조심.
6초.
우리 궁 조심.
3이라만 없으면 이거 있게.
하나, 요거라도 깨.
밤템을 뭐 가야 되지?
어우. 야. 나왔다, 나왔다.
야, 이거
야, 없겠어. 다 없겠어.
안 돼! 아, 죽었다. 우리만 보다 죽었네.
오리바, 오리바, 오리바.
3이라, 3이라, 3초야. 그냥 빼.
아예 빠져도 돼.
알았어.
3이라 3초.
또 먹어야 되나?
오, 내
오!
잘 죽었다.
씨발 게임.
나이스.
잘 죽었어.
나이스.
<laughs> 와, 내가 씨 이거 존나 노리고 있었는데 조용히 게임 잡았어.
다행이다. 어떻게 누가 될지 몰랐네. <laughs>
어우, 깜짝이야.
가자, 가자. 이거 안 죽는 것 봐. 궁 있니? 궁 없으면 죽을 것 같은데? 뭘?
어? 나 이러면 죽겠는데?
얼씨.
아니, 이거는 도와줘야지.
아니, 나, 야, 네가 앞에서 할 때 난 이거 억제했길래 그랬지.
아니,
이거 위험한데?
뭐 하는 거야?
아니, 난 이거 억제했길래 그랬지.
<laughs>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웃기지? <laughs>
야! 아유, 피했어.
공 진짜 3초였는데.
까비, 까비.
죽을 때 1초였는데.
꼬비, 꼬비.
오, 씨발.
야, 야, 너 죽었다.
아!
나, 씨, 너 그렇게 일직선으로 너무 쓰면은.
너무 급하게 했어서. 마우스가 돌아갈 틈이 없었어.
야, Q를 좀 제대로 좀 아껴 써봐.
그렇지, 야, 안전하게, 안전하게.
너무 무서워, 가까이 가기가.
그래서 문도 나왔어. 됐어, 됐어. 좋아, 맞췄어.
예, 나한테 가까이 있지 마.
괜찮아, 괜찮아. 알아, 알아. 야, 싸워줘야 돼.
맞았다. 아, 조졌다.
그렇지.
아, 끝났다. 어떻게, 문도 버티니?
야, 우리 하나도 못 잡았네.
이제 문도 키우고
문도 이거 못 버틸 것 같은데?
끝내야 돼.
아,
끝내자, 끝내자.
3이라 공이 세네, 확실히.
끝났대.
30초야, 30초.
안 돼! 버틸 수 있니?
못 버텨, 못 버텨. 3이라를 잡아야 되는데, 3이라를 못 잡아.
타워에서 최대한. 타워에서 최대한.
어우, 3이라 뭐야.
아, 끝났네.
야, 끝내야 돼. 끝내야 돼.
아, 끝났다.
끝내야 돼. 끝내야 돼. 이거 질 수 있어. 야, 빨리
아이, 끝났네.
아이고.
럭스를 뺏어오지 말았어야 됐어.
아,
아,
그래, 너는 그냥 네가 잘하는 거 해야 된다니까.
아니야, 럭스 뺏는 거 괜찮았어.
아니야, 아니야.
괜히 뺏었어.
아, 힘들었다.
네가 잘하는 거 해야 된다니까.
옛날.